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S&P 500은 다시 한 번 더 또 주가가 0.76% 정도 하락하면서 4404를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제가 매일 S&P 500 옵션 현황을 공유 드리고요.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call wall은 4600 그리고 put wall은 4400에 잡혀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put wall을 뚫고 내려가기 힘든 상태이기에 4400 이상을 그나마 버텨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오늘도 동일하게 call wall은 4600 그리고 put wall은 4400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S&P 500의 경우는 웬만해서 4400 이하로 내려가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장중에 4400 아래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만 put 세력들이 꾸준히 수익 실현을 함에 따라서 S&P 500의 지수를 다시 끌어올릴 것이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웬만해서는 4400 주변을 맴돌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put wall이 앞으로 계속 4400을 유지해주긴 쉽지 않습니다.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고요. 내일 장이 시작하는 순간 바로 S&P 500에 잡혀있는 call wall 4600과 put wall 4400은 깨끗하게 사라지게 되고 새롭게 형성이 됩니다. 새롭게 형성되는 과정에서 새롭게 짜여진 범위 속에서 여기 검은색깔인 주가는 움직일 수 있게 되는 만큼 매일 그 범위를 장이 시작하기에 앞서서 파악해 놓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멤버십 분들께만 제가 매일 업데이트 드립니다. Put wall이 공고하게 4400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이고 거기다 더해 이렇게 볼린저 밴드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lower limit을 이렇게 벗어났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RSI는 30 이하가 아니기 때문에 과매도 상태는 아닙니다만 put wall이 4400에 잡혀있고 볼린저 밴드 측면에서도 과매도이기 때문에 반등할 가능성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등을 한다고 해서 그걸 또 대세 상승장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과거부터 이러한 상승은 여기 낮은 VIX에서 0DTE 콜옵션 세력들이 이렇게 끌어올린 주가이며 이렇게 VIX가 반등을 함에 따라서 이제 더 이상 콜옵션 세력들이 감당해야 할 프리미엄은 예전처럼 저렴하지가 않기 때문에 콜옵션 볼륨들이 상승하지 않고 하락함에 따라서 예전과 같은 흐름이 재현되기 힘들 뿐더러 그 외 펀더멘탈 측면에서도 다 부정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콜옵션 물량이 이렇게 올라감에 따라서 S&P 500 주가도 굉장히 큰 랠리를 보여주었고요. 이러한 랠리가 가능했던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VIX가 낮았기 때문에 콜옵션을 거래하는데 프리미엄이 낮았고 그러한 이유에서 콜옵션 물량이 가파르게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VIX가 반등을 해줌에 따라서 콜옵션을 거래하는데 비용이 크게 늘기 시작했고 콜옵션 볼륨이 줄어듦에 따라서 S&P 500 주가 또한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가의 펀더멘탈이 좋거나 실적이 좋아서 주가가 상승한 게 아니라 VIX가 짓눌렸었던 탓에 0DTE 콜옵션이 그걸 이용해서 끌어올린 것이지 대세 상승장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 외에도 달러라던가 국채금리, 그리고 매크로 지표라던가 어제 발표된 Fed Minutes 또한 그렇게 호의적이진 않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딱 방금 발표된 매크로 지표에 있어서 여기 Initial Jobless Claim을 보시면요. 240K라는 survey 대비해서 239K라는 actual 숫자가 나왔는데 이 말인즉슨 상대적으로 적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다라고 리포트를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수치 또한 경제가 강하며 경기 침체가 아니라 인플레이션 쪽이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른 지표를 보겠는데요. 여기 Atlanta Fed GDP Forecast라고 해서 GDP Real Growth가 무려 5.8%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덕분에 PCE의 수치는 이렇게 4.8%를 기록하게 되었고요. 이로써 nominal 기준 두 개의 지표를 합쳤을 때 10%가 나오면서 경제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흐름 때문에 채권 가격은 떨어지면서 국채금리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경기 침체스러운 성장률을 보여줬다면 국채금리는 하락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제가 강하고 과열되었기 때문에 국채금리가 하락하긴커녕 상승을 하는 것이고요. 이제서야 시장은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투자자들이 국채금리 상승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주가가 정작 빠지니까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지 주가가 상승을 했으면 전혀 관심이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10년 국채금리가 4.3%에 도달하기에 앞서서 10년 국채금리가 한창 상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S&P 500이 떨어지지 않고 함께 상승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10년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은 기업들을 대상으로 할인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펀더멘탈이 필연적으로 약해지기 마련인데 이렇게 주가가 함께 올라왔고요. 이러한 대세 상승장을 볼지도 모르냐면서 저만 욕을 먹었는데 인플레이션이 강해짐에 따라서 10년 국채금리가 꾸준히 일관성 있게 올라주는 모습을 보이자 결국 주가가 꺾여 버린 것입니다. 10년 국채금리가 올라가는데 주가가 함께 올라가니 이제 10년 국채금리의 지표가 무의미해진 게 아니라 S&P 500이 0DTE 콜옵션에 의해서 강제로 이렇게 함께 올라간 것입니다. 원래는 10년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S&P 500이 떨어지고 떨어지면 상승하는 서로 반대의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기준을 잡고 다음에도 똑같은 기준으로 꾸준히 buy the dip을 해버린다면은 이렇게 하락할 때는 훨씬 더 크게 피해를 입게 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주가는 결국 펀더멘탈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TA 알고리즘 세력 또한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가 SVB bank run이 터지고 3월 말부터였는데 실제로 CTA 알고리즘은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S&P 500 상승에 큰 힘을 보탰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를 하지 않고 꽤나 오랜 기간 동안 flat한 모습을 보여줘 왔고요. 8월달을 시작으로 해서 CTA 알고리즘은 이렇게 매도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제가 미리 8월 10일 날 CTA 포지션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드렸고요.
8월 10일 이후 CTA의 세력 가세와 함께 주가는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의 CTA 포지션이 중요하겠죠. 골드만삭스에 의하면은 CTA는 4462부터 또 주식을 판매한다고 했으므로 CTA가 완전 매도 세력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CTA가 매수세를 자처하면서 증시를 대상으로 아군 역할을 했다면은 이제는 매도 세력이 됨에 따라서 시장이 다시 펀더멘탈로 수렴하는데 가속도를 내줄 것입니다. 지금처럼 증시가 펀더멘탈 대비해서 고평가를 받고 있을 경우에는 특히나 buy the dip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랜만에 유동성과 Fed Minutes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하얀색은 Reserve Balance이고 주황색은 S&P 500인데요. SVB 뱅크런이 터지고 난 뒤, 특히 본격적으로 debt 이슈가 끝나고 난 뒤에 TGA가 채워짐에 따라서 Reserve Balance는 이렇게 줄어들면서 유동성을 시장으로부터 흡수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S&P 500은 그러한 부분을 개의치 않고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상승을 이어나갔습니다. 과거부터 유동성이 빠지면 S&P 500도 빠졌고 유동성이 오르면은 S&P 500도 오르는 등 당연히 동일한 상관계를 보여줘 왔기 때문에 유동성이 빠짐에 따라서 저는 조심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왔고 그때와 바뀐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는 무슨 기우제를 올린다고 하는데 기우제를 올리는 게 아니라 펀더멘탈이 그대로 안 좋은 모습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 분석의 방향을 바꾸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늦게서야 S&P 500은 이렇게 빠진 유동성에 응답해서 반영을 해나가고 있는 상태이고 아직 완전히 반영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S&P 500의 펀더멘탈은 약한 것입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워낙 많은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켜 있는 탓에 SVB 뱅크런처럼 펀더멘탈을 무시하고 무차별적으로 상승해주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케이스를 대세의 상승장이라고 하면서 펀더멘탈이 동반되지 않은 상승을 기준으로 잡고 투자를 한다면은 지금과 같이 다시 펀더멘탈로 회귀하는 기간대 바라볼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과 달라진 것은 주가의 흐름일 뿐 바뀐 것은 없으니 정말 펀더멘탈을 바라보고 주장하신 것이라면은 지금도 과거처럼 대세의 상승장인 것이고 계속 buy the dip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입니다. 물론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제 Fed Minutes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대부분의 연준 의원들은 인플레이션이 재점화되어 계속 상승하는 부분에 큰 리스크가 존재한다고 보고 있었고 인플레이션이 재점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더욱 금융정책을 타이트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금융 컨디션이 타이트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은 여기 시카고 Fed National Financial Condition Index가 이렇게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상승으로 잡히기를 희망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전히 완화적인 상태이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S&P 500을 이렇게 잡아보면은 서로 반대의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락함에 따라서 완화적인 제스처를 보이면은 당연히 주가는 반대로 상승을 하고요. 상승함에 따라서 긴축적인 흐름을 보인다면은 S&P 500은 반대로 하락합니다. 다시 말해서 Fed Minutes에서 보여줬듯이 타이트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은 이러한 지표가 다시 상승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반대로 S&P 500은 더 가파른 하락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지금 S&P 500은 이렇게 약간 하락을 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금융 컨디션은 여전히 완화적인 상태로 상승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금융 컨디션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틀 때쯤에는 S&P 500의 주가는 더 크게 하락할 확률이 있으므로 당연히 buy the dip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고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도 더 많은 데이터가 있으나 시간이 많이 늦은 만큼 나머지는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